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이 디젤 기, 칠천사백 호대 디젤 기관차를 만들었습니다. 만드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오일 탱크이고, 이거는 하부 일, 이건 하부 이입니다. 이거 밑에 있는 건 대차입니다. 대차입니다. 근데 여기 앞쪽이 너무 멋, 멋지네요. 여기 기관실, 엔진룸. 근데 차체가 너무 많아요. 뒤쪽도 멋지네요. 범퍼는 좀 쉬워, 쉬워 보이긴 한데 붙이는 건 장난이 아닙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난간은 아직 어려워서 설치를 안 했고요. 나중에 난간 설치는 신저항 내량을 모두 제작한 후에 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만드는데 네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. 오전 일곱 시에 만들어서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완성했습니다. 그래서 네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기 전에 여기 에어컨이 작은, 작은데 신기하네요. 그리고 그 배기구, 또 방열구, 또 그릴, 차체 사, 아니 차체 오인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상으로 디젤 기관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